네, 반갑습니다. 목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9장 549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549장.
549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인 또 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7장 말씀입니다. 좀 길지만 우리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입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으로 나그네가 되리 400년 동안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12조상을 낳으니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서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 그때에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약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을 75사람을 청하였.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 응답들어준 산 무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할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우리 아버지 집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40년이 차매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다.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야곱에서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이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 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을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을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음이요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으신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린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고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은 스데반의 처음이자 마지막 설교 그리고 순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그 종교 지도자들이 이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노골적으로 박해를 하지 아니하였지만 이제 이 백성의 눈치를 좀 보고 있었지만 이 스데반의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제 더 이상 백성의 눈치를 보거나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아주 무지막지하게 자비로움이 없이 교회를 박해하는 사건의 첫 단추가 바로 스데반의 순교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스데반이 그가 죽임을 당하기 전까지 그들에게 선포한 말씀의 요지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모든 일들을 그 땅 가운데에서 그 백성 가운데에 행하여 주셨듯이 하나님이 또한 세우신 하나님의 의로운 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주님을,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지만 너희는 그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죽였다, 그렇게 선포를 하고 있죠. 이 스데반의 설교의 이 가장 중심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와 같은 약속과 일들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변하지 않고 동일하게 그 세대를 거쳐서 사람은 변하고 백성들은 시도 때도 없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의심하고 그래서 우상 섬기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핍박하고 고통스럽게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끝까지 그 약속을 변하지 않고 지켜주셨다. 그런데 너희들은 항상 문제다, 이 말이죠. 항상 너희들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시험하고 부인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보내신 사람 또한 눈앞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고 여전히 강팍하고 교만했는데 이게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너희들은 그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그 사람답게 살지 못하고 오히려 그 주님을 죽임을 당한, 죽게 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신랄한 비난이고 또 비난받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맞는 말이지만 왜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맞는 말인데 그 말이 너무 뭐라고 해야 돼? 사실적이라고 할까요? 너무 그냥 내가 감춰놓고 꾹꾹 눌러놓은 것을 그냥 폭발시키듯이 다 드러내니까 더 이상 그들이 그 스데반의 말을 듣지 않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무수한 은혜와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축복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한 해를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생각하고, 올 한 해 동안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우리가 교회 표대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또 연초에 있었던 우리 특별 집회를 통해서 또 은혜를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참 그때는 참 좋아요. 근데 조금만 우리의 현실 앞에 서게 되면 그 말씀을 깡그리 잃어버리거나 또 의심하거나 정말 그럴까? 아닌데, 이렇게 참 이 조속지간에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변화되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은 언제나 변함이 없는데 우리가 항상 이렇게 신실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중요한 게 뭡니까? 오늘 스데반이 이렇게 목청껏 선포하고 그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한 것은 그들이 이러한 연약함을 지적해서 그들을 저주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믿고 회개해라. 회개하고 돌아와라. 회개한 대로 주님을 신실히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아라. 이게 바로 예수 믿는 것이다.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 주님께서 모르실 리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넘어지는 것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신학에서는 우리의 죄를 사하신 것이 우리의 과거의 죄를 사하신 것만 아니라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까지 다 주님께서 용서해 주셨다 말씀하시잖아요. 모르신 게 아닙니다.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 주님을 신실하게 바라보고 우리 또한 변함없이 때때마다 우리의 연약함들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우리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믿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럴 때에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연약하지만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은 혼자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믿는 자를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이시다. 오늘도 그러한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주님을 더욱더 깊이 의지하고 변함없이 우리가 주님을 깊이 따르고 또한 함께 동행하는 믿음 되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이 있지만 오히려 그것이 더 깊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응답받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통로와 증거가 되어서 주님과 함께 거룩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주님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지켜 주옵소서. 참으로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 때 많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셨는데 우리가 너무 자주 의심하고 넘어질 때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참 여러 가지 부족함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미 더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신실한 마음과 중심으로 주님을 따르고 신뢰하고 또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열매가 삶 가운데 충만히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존전에 함께 나와서 엎드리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이 유대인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주님이 주신 은혜가 크고 놀라운데, 주님이 허락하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데, 주님 때때로 너무나도 자주 주님의 그 귀한 말씀, 주님의 그 약속, 주님의 신실하심, 주님의 행하심을 아버지 하나님 의심하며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주님의 그 뜻을 반하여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불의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하고 자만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참으로 신실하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굳건히 세움받고 우리 주님의 위로하심을 통하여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모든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능력의 손으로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역사가 기름부터 부어지게 하여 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 없이 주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굳건히 세움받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귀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백성들을 향하여 약속하신 일들을 이루시고 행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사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능력으로 날마다 기름 부어 주옵소서. 매일매일 만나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오늘도 하늘로부터 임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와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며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수고와 땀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주 안에서 귀하고 아름다운 결실로 가득가득 넘치도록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로 또한 나의 욕심과 욕망을 위하여 쓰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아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칭찬이 되게 하시고 자랑이 되어서 하나님의 선하고 착한 일에 더욱더 힘있게 아름답게 세움받고 주의 영광의 거룩한 증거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교회를 붙잡아 주옵소서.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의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되어서 날로 날로 부흥하며 많은 영혼들을 살리며 회복하는 귀한 교회로서의 귀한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오늘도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회복하여 주옵소서. 깨끗하게 주님 온전하게 아버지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심으로 모든 질병과 모든 통증과 모든 악한 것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주님의 치유와 회복과 평강의 은혜 역사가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입원해 있는 성도들을 또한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 새 힘을 더하여 주옵시며 속히 회복되어 뛰는 송아지와 같이 주님 앞에 함께 나와 예배드리며 주의 영광에 더욱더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거룩한 역사가 그 증거가 삶을 통하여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능력이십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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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님.